아, 근육 감사합니다.
나는 그런 거 없나? 난, 난 선물 못 받나? 내가 유도한 게 아니라요. 내가 한 게 아니라 사람이 물어봤잖아. 나한테 그래.
일단 차가 있어요. 파주에는 아는 사람이 아예 없으니까
저는 이제 어린이가 아니죠. 사회에 찌들어버렸지. 나도 결국 한 명의 사람이었어. <laughs> 그러면 오월 팔일이 어버이날이니까, 오월 팔일 어버이날이니까 내가 살짝 그 요네의 아버지 이런 컨셉으로 안 될까? 안 돼요? 난 충분히 가능하다 생각하는데. 아, 이래서 요네 녀석 키워봐야 소용없다더니.
사소해.
아버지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니, 오늘은 어버이날이 아니라니까? 이틀 뒤에 다시 오세요. <laughs> 어, 잠깐만, 일단 픽부터 해야겠다. 야, 이거 풀은 무조건 빼는데 너무 건방진데?
두 시간 잡은 거 말하는 거예요?
아니, 풀 못 빼네? 안 건방졌네? 아니, 빼, 빼, 빼! 아, 나 진짜.
막 만화 옛날 명작 경쟁을 했나?
와, 이게 수면이 많네?
그러면 사냐?
어, 뭐야, 이거.
이걸 사네?
여기서 나와? 아, 근데 요네가 한 번 풀리면 너무 사기야.
Nope.
아, 못 맞췄어. 나 미치겠다.
너무 쉽게 이겨. 네, 좋아요. 그러면 다음 생일도 알겠네.
음, 나이스.
저 내 방송을 미안.
잡아줘.
미안. 내가 미안해, 현준아.
빨리 잡아.
실수를 졌어. 무시하게 하리마생.
어우야, 방금 내가 뭘 본 거지?
아니, 그 정도로 미안하진 않아.
오, 잠깐만.
어? 잠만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어, 일단 열한 시에 봅시다. 어, 너무 어려웠다.